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저도 오늘 또 늦게 나왔네요. 이게 이상하게요. 한때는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고민이더니 이제는 패턴이 뒤바뀌어가지고요. 아침잠이 또 조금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 조금 또 늦어지네요. 그냥 짝꿍이 몸이 시키는 대로 하라 해가지고 잠은 충분히 자면 몸에 좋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잠이 오면 오는 대로 잡니다. 그랬더니 해가 이렇게 중천에 뜨도록 늦어버렸네요. 컴퓨터에 앉아가지고 노닥노닥 뭐 그렇게 했습니다. 이쪽은요, 말하자면 양지 바른 곳이죠. 양지 바른 곳. 아침 햇살이 요렇게 좋거든요. 제가 이거 하나만 꺼내 볼게요. 소인제금을 제가 지금 정말 키우기 어려워가지고 이게 물 조절을 못 해가지고 이 아이를 그렇게 키우기 어려워서 힘을 들이고 했던 시간이 있었거든요. 근데 꽤 오래 걸렸어요. 다른 분들에 비해서 제가 이 아이를 키우는 방법을 터득하는데 한 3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한 4번 정도 제가 실패를 했다 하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조금 알아가지고 여름이고 겨울이고 말리면 안 된다. 그리고 물을 주는 방법에서 상면에서 주는 게 있고 저면관수를 주는 게 있는데 이런 아이들은 저면관수가 훨씬 낫다. 그리고 아주 덥거나 아주 춥거나 할 때는 살짝 그 반그늘에 내려놓고 그렇게 햇빛이 없는 곳에서 관리를 해도 괜찮다. 뭐 이런 정도예요. 이런 정도인데 저도 큰 소리 칠 그런 입장은 못 된답니다. 한참 너무 많이 실패를 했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있어요. 또 한 가지는 가장 초보스러운 방법. 이 소인제 금은 이 동형종이죠. 똑같은 에오니움 속이라 하더라도 특징이 하나씩 있거든요. 이렇게 만져보면 잎장이 끈적끈적해요. 이 원래가 이 아이의 성격이에요. 끈적끈적한데 이 끈적거리는 강도가 물을 많이 먹잖아요. 그러면 덜 끈적거리고 또 물이 고프면 많이 끈적거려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만져가지고 끈적거린 게 조금 많다 싶으면 물을 주는데 이 아이 지금 많이 끈적거리네요. 여기까지가 밑에는 좀 말라 보이는 것 같고 위에는 조금 그래도 수분기가 있는 것 같은데 물 줄 때가 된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판단을 하죠. 다육이가 뭐 다 똑같은 성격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지 못하죠. 이게 로얄 샤넬인데요. 요즘 나오는 로얄 샤넬이 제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이뻐 보이는 거 있죠. 그만큼 애들이 이제 좀 성숙해서 <laughs> 성체로 돼가지고 이 노란빛 많은 게 이뻐 보이더라고. 그걸 또 하나 갖고 오고 싶은데 제가 여기 있어가지고 못 갖고 왔답니다. 오늘도 아침에 햇빛을 딱 보는데요. 이 물 반응을 못하는 아이들이 이 한두 아이가 있어요. 어저께 제가 여기 보시면 밤에 햇빛이 그늘져가지고 잘 안 보이죠. 자리가 이렇게 비었잖아요. 여기 물고픈 아이들 방 안으로 들어가서 저면관수를 하느라고 제가 올해는 저면관수에 많이 치중을 한다 했는데 어떤 유튜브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저도 그 말씀에 아주 동감해요. 초보자님한테는 제가 저면관수를 권해드리지 않는다. 특히나 여름하고 겨울에는요. 봄하고 가을에는 뭐를 하든 한번 실험 삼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실패율도 별로 없고. 그런데 겨울하고 여름은 아주 춥거나 아주 덥거나 극한 상황이잖아요. 그런 극한 상황에서 초보마님들이 다육이 성격을 모르면서 이 저면관수를 하는 거는 조금 위험한 발상이거든요. 상면관수가 그래도 안정적이긴 해요. 그래서 저도 한 3, 4년은 이 저면관수를 잘 못했었어요. 잘 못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 제가 어느 정도 스킬이 생겼다. 그리고 저면관수가 확실히 다육이를 통통하게 키우는 데는 도움이 된다. 뿌리 활착에도 훨씬 도움이 된다. 뭐 이런 거를 조금 알기 때문에 저면관수를 하고 있죠. 올해 특히. 그런데 이 저면관수는 또 이제 상면관수든 장단점이 있거든요. 저면관수가 다육이들한테 좋은 면이 있지만 또 모든 면에는요 장단점이 있어요. 이게 물이 과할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여름 가을에는 물이 과할 수 있어서 지난번에 이어가지고 이게 양을 조절해서 아주 낮은 저면관수로 조금 둔다고 해도 물이 이 아이한테 과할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겨울에 잠을 자는 아이들한테는 더더구나 상면관수보다는 독이 될 수가 있어요. 저도 단수는 권해드리지 않아요. 되도록이면 소량으로라도 아주 조금씩이라도 겨울에 물을 주면서 관리를 하는 게 다육이가 훨씬 예쁘고 유지하는데 더 좋고 잠을 깨우는 방법에도 이게 훨씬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요거는 요게 호비마리아금, 자꾸 잃어버립니다. 요거는 밀라노 레드. 그렇습니다. 햇빛이 있는 쪽에서 요 아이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앞에 있는 아이들만 꺼내게 되네요. 요것도 제가 뿌리 없는 아이를 데려와서 여기가 이제 뭐 영당짜리다라고 제가 위험하죠. 잠시만요. <laughs> 불안불안 하시죠? 이렇게 조심해서 치아와 복륜 금이랍니다. 한번 실패했어요. 실패했는데 이 아이는 뿌리 활착은 하고 아주 건강세도 굉장히 좋아요. 근데 저도 자신감이 있는 건 아니에요. 요것도 지금 이렇게 보면은 햇빛 쪽이 지금 이쪽으로 나 있는데 얼굴이 한쪽으로 좀 살짝 기울은 것 같은, 이게 하엽이 요렇게 한쪽으로 지잖아요. 그러면 얼굴이 끼우뚱해지더라고요. 저도 요거를 아직 해결을 못했어요. 그런데 아직은 그냥 건강 상태를 유지를 하는데 요렇게 유지하다가 그냥 <laughs> 한 방에 봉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아주 이쁜 모습이네요. 요렇게 있고요. 아직 겨울 물관수로 제가 저면관수를 하고 있는데 이 초보마님들한테는 저면관수를 함부로 하지 않는 게 좋다 하는 유튜버님의 말씀을 듣고 저도 혹시나 여러분들께 저면관수를 함부로 쉽게 말씀드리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조금 해봤습니다. 그래서 초보마님들은 상면 관수에서 겨울에 여름에 상면에서 쪼르륵 쪼르륵 예전에 제가 관수를 했던 소주 요런 한 베란다 사이즈 화분이면 뭐 소주 한 컵, 종이컵 반 컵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물의 양이 그 정도를 주는데 그것도 이 정답은 없어요. 이제 대략적으로 기준을 삼으시라 하고 이제 그 정도를 하는데 물의 주기도 확실히 봄하고 가을보다는 텀이 길어야 되거든요. 보통 평상시에 내가 일주일에서 열흘 만에 물을 주었다. 우리 베란다는 물마름이 좀 빠른 편이다. 뭐 이렇게 하셨던 분들도 한 주 텀 지나서 2주, 3주 이렇게 길게 느려뜨려서 주는 게 겨울 관수의 원칙입니다. 그런데 내가 원래 여름 가을에 저는 2주 텀으로 주거든요. 2주 텀으로 주면 여름하고 겨울에는 3이나 한 달 만에 이렇게 주는 게 맞아요. 텀을 조금 길게. 왜냐하면 춥거나 더우면 물마름이, 더우면은 물마름이 너무 빠르지만 그래도 이제 뜨거운 이 고온에 견디질 못하니까 이 자체적으로 수분을 몸에 지니고 있는 아이들이라 이게 수분이 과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뜨거워서 녹을 수도 있고, 그런데 겨울에는 또 얼을 수가 있잖아요. 다 육식물이잖아요. 몸에 수분을 갖고 있는 아이들 때는 물을 많이 필요로 하지 않고 물마름이 많이 더디기 때문에 그렇게 조절을 하거든요. 저도 저면관수를 지금 현재 하면서도 이 뿌리내림 같은 것도 이런 것도 하면서도 이 걱정이 많은 게요. 물 반응을 못하는 아이들이 지금 제 베란다에 엊그저께 보여드려서 물 반응 못해가지고 새로 심었다 하고 보여드리는 아이가 하나 있고 또 하나 있더라고요. 또 하나가 있어요. 저 반대편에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일단 이렇게 놔두고요. 오늘 날씨가 괜찮네요. 온도계상으로는 햇빛에 보니까 21도까지인데 낮의 온도는 영상 6도, 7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이 정도입니다. 자, 이쪽으로 살짝 반대쪽으로 돌았습니다. 여기도 제가 집에 있는 날은 아침 오전에 햇빛을 한 번씩 쐬어주려고 창문을 한쪽으로 밀어가지고 요 칸하고 요 둘째 칸하고 햇빛이 저 안에까지 싹 들어오죠. 이렇게 햇빛을 좀 쐬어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 젤리젤리 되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 심어 놓고요. 글쎄, 요거는 첫물을 좀 준 것 같아요. 첫물을 주었는데 요 아이 이름이 비비엣지입니다. 또 젤리 종류가 시리즈로 있는데 그거는 저 밑에 있어요. 요런 거는 제가 이렇게 말간 비슷하게 닮았다 했는데 아직 심어놓고 첫물을 안 준 상태거든요. 요것도 뿌리가 굉장히 약하더라고요. 에메랄드 그린? 에메랄드 그린. 말간 닮았어요. 근데 여기서도 제가 오랫동안 키웠던 요런 아이들, 집시도 있고 또 물 반응 못하는 아이 어저께 새로 2주 말려가지고 분갈이를 해줬다 하는 요거 오닉스 철화도 이렇게 있어요. 바짝 말라있죠? 살뚱말뚱이에요. 물론 이제 아파서 가면 뭐 어쩔 수 없다 포기를 하겠지만 완전히 가기 전까지는 다육이가 포기할 수가 없죠. 여기도 있어요. 요거 하나가 오늘 아침에 보니까 지난번에 저면 관수를 했거든요. 물 반응을 살짝 보이는 것 같더니 얘가 물 반응을 전혀 못해요. 근데 요거는 동형이라 뭐 휴면, 잠을 자서 뭐 이런 거는 아닌 것 같고 뿌리에 별 이상은 없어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뽑아볼까 하다가 안 뽑았는데요. 이 아이가 바짝 말랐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 저면 관수를 한번 해보고 일단은 화분 속에 수분이 없어요. 이게 아주타 로즈 금이에요. 금인데 글쎄요, 가격은 생각이 안 나는데 이렇게 물을 못 먹어가지고 한 번 저면을 했거든요. 근데 이거 오늘 한 번 더 저면을 해보고 만약에 물 반응이 없으면 뽑아봐야 될 것 같아요. 뽑아서 뿌리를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무르거나 뭐 그런 것 같지는 않거든요. 제 느낌에 굉장히 가볍고요. 그대로 그렇다고 휴면하는 것 같진 않아요. 이렇게 말라 있어요. 요게 이제 물 반응을 못하고 제가 어저께 저면관수로 전부 이렇게 담궜던 아이들이에요. 담궈서 오늘 아침에 햇빛살이 좋아서 꺼내놨어요. 이렇게 금방 건지면 물방울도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걸이대에다가 햇빛도 좋아서 이렇게 해놨는데 얘는 좀 통통하고 투명하게 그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좀 물이 과하고 햇빛은 부족하고 하니까 전혀 웃자라지 않을 거라 생각하고서 저면관수를 했더니 얘가요, 마른 상태에서 이렇게 길쭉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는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저는 말라서 물이 필요한가 보다 하고 저면관수를 훨씬 담궜어요. 그랬더니 이 마른 거는 원래 이 아이의 성격인 것 같고 웃자라더라고요. 이렇게 웃자라가지고 이것도 햇빛에 한번 내놔봤고, 요런 거는 제가 그래도 좀 만만해 하는 요게 스타마크랍니다. 스타마크는 물이 고파서 물도 좀 좋아하고 이건 아리엘처럼 땡땡한 아이거든요. 그래서 양이분에 심어놨는데 요건 아주 건강해요. 그리고 요것도 굉장히 건강합니다. 물 좋아해요. 이런 잎장이 얇은 프릴류라고 말씀을 드릴까요? 요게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이게 블루헤론인데요. 블루헤론인데 그 뭐의 교배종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놓고 사비아나 로즈? 이게 교배종이다라고 해놓고 저희 집에 와가지고 이게 삼두로 왔어요. 삼두로 왔는데 요렇게 자구를 하나 달았다 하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물을 굉장히 좋아요. 물이 그새 말라가지고 저면 관수를 할 때 물을 많이 먹었어요. 하루에 하루 담궈놓고. 자, 요거는 입정금이에요. 입정금은 지금 두 가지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요 밑에 자구가 하나 분질러져 가지고 요 자구 뿌리 없는 아이를 꼽아둔 거거든요. 살면 살고 말면 말아라 하고 꼽아놓은 건데, 그리고 분갈이를 해줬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원래 있던 바디는 물을 못 먹고 있고, 이 새로 뿌리 없어서 꼽아놓은 아이는요, 물을 잘 먹어서 탱탱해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자구까지 달렸어요.
요 자구 때문에 제가 요걸 뽑지를 않고 저면관수를 하고 있는데 얘도 반만 먹는 것 같고요. 얘가 물을 못 먹고 있어요. 그래서 아, 요거는 한번 뽑아보긴 해야 되겠는데 요 새뿌리 받은 게 갖고 물 반응한 게 얼마 안 돼가지고 밑에 있는 아이까지 혹시 잘못될까 싶어가지고 제가 뽑지를 못하고 있네요. 일단은 다음 주에 수요일부터 본격적인 한파라고 하니까 올 겨울은 어떻게 어떻게 견뎌보고 안 되면 새뿌리를 받더라도 좀 지켜보려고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로사로와 철화. 얘는 물이 고파서 엊그저께 물 고프네요 하고 다음 차례 저면관수 저녁에 담궈놨더니 낮은 저면관수를 했더니 충분히 먹은 것 같진 않은데 지금 화분 속에 수분이 있어가지고요. 한 이틀 정도 되면은 땅땅해질 것 같아요. 색깔도 이쁘고 로사로아는 그래도 성격이 순한 편이랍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최근에 들여온 이게 브라이언 로즈 철화인가 그렇거든요. 요게 아마 첫물, 제가 이렇게 그 읍내분 소파기분에 심어놓고 첫물인데 어우, 금방 물 반응했어요. 땅땅합니다. 벌써 제가 이렇게 목대가 위로 올라오게 심어주는 타입이 아니거든요. 근데 목대가 위로 살짝 올라왔어요. 요게 약간 농분이 없어가지고 여기다가 심어놨는데 키높이가 약간 부족한 듯한, 근데 물 반응을 해가지고 아주 탱탱하니 건강합니다. 어저께 이렇게 저면관수를 쪼르륵 해놓고 하나씩 관찰했어요. 얘는 물 고파서 저면관수를 해놨는데 이 똑같은 물높이에다가 저면을 했는데요. 얘는 금방 이렇게 수면 위까지, 흙이 위 표면까지 젖도록 그렇게 물이 쭉 올라오더라고요. 이게 화분의 차이일까 흙의 차이일까? 흙은 똑같은 흙인데요. 화분만 다른 거거든요. 근데 다른 거는 요 위에가 여기 말라 있어요. 보스락보스락 합니다. 근데 요거는 위에까지 딱 색깔이 젖은 색깔로 변해가지고 위까지 물을 쫙 빨아들이고 무게감이 오, 희한해요. 이 낮은 저면관수로 물 높이를 이렇게 낮게 해놨거든요. 여기까지 빨아 올렸어요. 혹시 얘가 뿌리가 좋아서 그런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한쪽으로 하엽이 져가지고 여기가 패인 것처럼 <laughs> 연꽃 모양이 망가졌어요. 아, 요것만 아니었다면 아주 훌륭할 건데 물 반응도 한 것 같습니다. 요렇게 저면관수를 해도 다육이들이 자세히 관찰을 하면 천차만별이에요. 천차만별인데 이제 다음부터 날씨가 추워진다고 하니까 아이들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겠네요. 이거 저 어려워요. 여러분들 이거 아주 쉽다고 키우실 것 같아요. 레드, 이게, 아, 레드 헤레이입니다. 제가 이 아이를 처음 키워봐요. 처음 키워봐서 이 쪼꼬미를 데려왔는데 요런 아이들은 그 탑돌이 종류 뭐 이런 거를 생각하고 데려왔는데요. 얘가 물을 땡땡하게 먹질 않는 것 같아요. 이게 동형인지 하형인지도 모르겠어요. 저면관수를 어저께 했는데 물을 전혀 안 먹어요. 말랑말랑합니다.
그렇다고 물을 물러서 가지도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요거를 저면 관수를 한 3차례 정도 한 것 같아요. 근데 물을 전혀 못 먹고 있는 것 같아요. 말랑말랑 땡땡한 게 없어요. 원래 이런가요? 이 아이 성격을 전혀 모르겠어요. 공부할 생각은 안 하고 요즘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조언을 구한답니다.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자, 요즘은 제가 거꾸로 여러분들한테 조언을 얻어가지고 다 관리를 하는 것 같아요. 요것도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아주 건강하고 이쁜 것 같아요. 뭐 요 스타마크처럼만 유지를 해준다면 뭐 걱정이 없죠. 그리고 그거예요. 저희 베란다에서 이제 하나, 둘, 세 개가 나왔어요. 물반응 못하는 아이들 세 개가 나왔는데 일단은 겨울이라 그런지 물찬 아이는 없는 것 같고 물마름이 빨라. 이런 거는 벌써 물 달라고. 얘도 물 달라고 하고요. 이것도 물 달라고. 로사로아. 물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좀 몇 해 키웠다고 이런 아이들은 좀 만만해 보여요. 그리고 요거는 이 레드 핑크 플로라인데요. 로제트가 자꾸 점점 작아지죠. 그래서 이것도 영양토를 위에다가 복토를 해서 좀 얹어줄 거나 생각하는데 확실히 겨울은 다육이가 활동하는 계절이 아니기 때문에 봄까지 지켜보자. 지금 그러고 있답니다. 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그걸 못하고 있죠. 그리고 첫물도 제가 천천히 주고 있어요. 요 레몬트리, 홍조분에 심은 레몬트리하고 요 아이하고 몰게인하고 이게 아직 날짜가 안 됐어요. 이게 1월 초? 1월 내가 쓰고도 글씨가 안 보여가지고 글쎄 이제 요거는 한 일주 넘어간 것 같아요. 1월 8일이라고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아마도 그 앞전주 일주도 더 됐을 건데 두 개 지금 물을 안 주고 있거든요. 첫물을 좀 늦게 주려고요. 좀 실뿌리 나는 새뿌리를 받고 흙에 적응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 조금 기다렸다가 물을 주려고 생각하고 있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소식 전해드리고 여러분들께 요즘은 고민거리만 걱정거리만 안겨드리는 것 같아 죄송하긴 합니다만 확률적으로 전체적으로 볼 때는 그래도 그 1%가 저런 아이들이 있고요. 나머지는 모두 건강하다고 말씀을 드린답니다. 아침 햇살을 지금 이렇게 쐬주고 있는데요. 하나도 안 추워요. 낮에는 하나도 안 춥네요. 근데 이번 주까지만 이렇고 다음 주는 엄청나게 추운 추위가 온다고 하니까 또 만반의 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물 수위 높이 조절하는 거, 추위 대비해서 빨리 마를 수 있게 물의 양을 조절하는 거, 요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얘도 점점점 색이 빠지고 있어요. 제일 좋은 자리를 주었는데 여기는 햇빛도 좋고 그런데 얘가 조금 약간 성장하는 것 같은, 이거 퀸즈백이에요. 찐 자주색으로 있었는데 초록색이 자꾸 올라와. 얘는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 참 다육이들 키우는 거 보면은요, 얘는 얼음 땡 하고 있는 것 같고 얘는 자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 느낌적인 느낌. 이거는 너펄너펄하더니 잎장이 좀 짤뚱해진 것 같지 않나요? 요렇게 좀 다져졌다는 느낌. 이게 골든 글로우 금? <laughs> 이름도 생각이 안 나요. 자, 요 정도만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저녁에 공부방인가요? 공부방에서 저 물반응 못하는 아이들 저 좀 가르쳐 주세요. <laughs> 좋은 이야기 나누면서, 네, 에피소드 잘 안 되는 거, 또 자랑거리 이렇게 이야기 다 저런저런 내놓으면서 즐거운 다육생활 하기를 함께 하기를 바라고 바라는 마음이랍니다. 자, 이따 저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얘는 언제 물들으려나요? <laughs> 너무 어린 것 같아요. 그래도 아주 이쁘네요. 안녕. 감사합니다.